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어, 자유통일문화원 원장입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북한인권단체 청년합의 어, 상임대표를 맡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대한민국의 북한의 인권 문제가 이제 확장이 돼서 대한민국의 인권 문제로 지금 이렇게 어, 전락이 되고 있는 가운데 귀한 사명을 주셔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이 많은 분들이 생명권, 생존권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아, 저희 탈북민들은 북한의 공산주의 그 삼 대 왕조 세습 독재 체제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는 경우에 탈북자들은 생명권과 생존권에 대한 위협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탈북자 삼천 명 집단 망명을 하겠다고 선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 년이 지난 이 시점에 와서 돌아보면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탈북자들은 정말 생명을 잃었고 생존권을 빼앗기고 탈북자 모자가 굶어 죽는 이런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또 자유를 찾아서 목숨을 걸고 날바다를 헤쳐왔던 탈북 청년 두 명은 있지도 않은 열여섯 명을 살인했다는 흉악범죄를 뒤집어 쓰고 북한으로 끌려갔습니다. 저희들이 아무리 알아보아도 북한에는 열여섯 명의 살인당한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이 없는 살인 행위가 세상에 있겠습니까? 그때는 분명 이 문재인이 김정은을 부산에서 열리는 아시안 특별정상회의에 초대를 하려고 무리수를 둬서 저희들은 탈북자 두 명을 인신공양했다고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천추의 용납 못할 인권 살인 행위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공공연하게 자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대한민국에 온 지 이십사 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대단히 미안한 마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의 공기를 마시면서 대한민국의 물을 마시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루어놓은 자유와 민주주의 혜택을 누리면서 사는데, 저는 매일과 같이 북한 사람들, 북, 불쌍한 북한 사람들의 인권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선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북한 주민들을 그 인권 말살지대에서 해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늘 북한 사람만 생각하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저에 대해서 늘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이 결과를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북한 주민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인권을 지키는 길이고 대한민국 국민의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일이라는 것이 이젠 자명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북한의 인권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 한반도의 평화가 없고 북한 인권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국민의 인권도 탄압당하게 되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결고, 결과적으로는 북한 주민들과 똑같은 인권 말살지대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에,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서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그것이 바로 나의 안전을 지키는 길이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민주주의 이 시장경제 체제를 수호하는 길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북한에서 하루빨리 자유가 보장이 되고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그런 인권 보호 국가가 되어야만 대한민국 국민들도 그때 비로소 발편잠을 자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북한 자유주간이 워싱턴 디씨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조그만 정말 꼭대기에 피도 마르지 않은 김여정이라는 그 어린 애의 하명을 받아서 대북 전단 금지법이라고 하는 수치스러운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 때문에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은 표현의 자유를 제약하는 인권 말살 국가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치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수치스럽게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선진국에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미국의 청문회에서 이것이 다루어지고 있고 아, 아마도 미국의 청문회에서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다루어질 것 같은데 반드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칠일에 강제로 북송한 탈북 청년 그 두 명의 억울한 강제 북송에 대해서도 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희들이 꼭 알리겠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살인적인 강제 북송 행위는 마땅히 지탄을 받아야 되고 이것은 살인교사 행위로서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러한 억울한 일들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후세에다가 정말 이 땅에 이 시대에 살았다고 말할 염치를 잃어버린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동안 정말 찬바람과 비를 맞으면서 눈비를 맞으면서 이 화요 집회를 지켜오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를 위해서 항상 앞장에 서서 수고해 주신 우리 김태현 변호사님, 또 우리 김문수 지사님을 비롯해서 정말 관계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사실 <laughs> 어, 능라밥상 식당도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가락시장에 가서 <laughs> 새벽에 가서 장을 봐가지고 오느라고 여기에 매일 나, 매번 나오기가 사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제가 기회를 봐서 열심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장사가 정말 안 됩니다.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뭐 원자재 사오는 거를 다 맡기고 그랬는데 이제 맡길 수가 없습니다. 자기 몸으로 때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처한 절박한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공산주의를 좋아하는 이런 종북 세력에게 나라를 맡기면 나라가 망한다는 것을 이번 기회에 반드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문재인 정권은, 문재인은 통혁당의 관계자들만 좋아하고 통혁당의 관계자들을 청와대로 불러들이고 통혁당의 관계자들, 어떤 간첩 혐의가 있거나 국가 반역 범죄를 저지른 자들을 장관으로 임명하는지 저는 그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를 한마디로 명명한다면 범죄인 정부다. 범죄자들만 끌어다가 어, 장관을 시키고 청와대에 앉히고 예, 국회의원으로 뽑아내는 이런 범죄자, 범죄자들이 모인 범죄인 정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범죄인 정부가 대한민국 국민들을, 대한민국 국민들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이 범죄인들에게 우리가 지배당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열심히 취재해 주시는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북한 인권 문제, 결국 북한 문제가 아니라 북한 주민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제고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과 평화와 생존의 문제라는 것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취재해 주시고 더 열심히 알려주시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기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뭉쳐서 이 종북 주사파 정부를 반드시 끝장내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